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찐들의 전쟁입니다. 아니, 근데 더라이브 출연자들이요.
네.
국민의힘 전당대회 출마. 이게 거의 뭐 유행처럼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아, 러시에요, 러시. 예.
일단 그 천하람 위원 당대표에 출마한답니다.
당대표. 깜짝 놀랐어요. 예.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는 김병민 위원 최고위원회 또 출마를 한다는 소문이 있어요.
네.
예.
동생뻘인 천하람 당대표 도전하는데 아니 근데 능력이 탁월하잖아요, 김병민 의원이.
네. 아, 연기가 가상하고 훌륭합니다. 응원합니다. 아, 네.
뭐 김기현 의원이나 안철수 의원보다 못한 게 뭡니까?
네.
통 크게 나가셔야지.
오, 와, 띄워주네요.
그러면.
아, 당대표 나가야 됩니까?
그럼. 내일 당장 바꾸세요, 당대표로.
아, 네. 서류를 다시 조정해서.
네. <laughs>
네.
아무튼 더 라이브에서 이렇게 찐 보수를 인정하고 대한민국 공영방송 KBS가 보증하고 인정하는 후보라고 얘기를 하니까.
네. 아, 우리가 보증한 적 않습니다. 아니. 우리가 보증한 적 없습니다.
저희는 그 누구도 보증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네.
덕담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진짜 잘 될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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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예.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진상조사 TF를 꾸리고 조금 전 국회 로텐더홀에서 밤샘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주가 조작은 시장 질서를 교란하고 불특정 다수에게 피해를 주는 무거운 중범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특수부 검사 시절에 했던 방식대로라면 김건희 여사 모녀 주가 조작 의혹은 특검이 해답입니다. 지금은 영부인 놀이보다 수사가 먼저입니다. 대통령 스스로 하셨던 말씀처럼 김건희 여사가 떳떳하다면 당당하게 수사받는 게 정상입니다.
김건희 특검 조용하라! 경제 무능 윤석열 정권 민생 파탄 책임져라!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의혹 특검을 요구하고 있고,
네.
네.
그리고 이상민 장관의 파면을 또 요구하고 있는데, 근데 사실 민주당에서는 항상 역풍을 우려해서 이렇게 그 대여투쟁을 강하게 하지는 않았잖아요.
네. 그동안은 그랬죠.
네.
예.
근데 지금 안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어떤 상황인 거죠?
왜냐하면 지금 검찰 독재의 시대다. 민주당 그렇게 지금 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민생도 어렵고 안보도 안 되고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는 진상규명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사과도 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정적 제거에만 혈안이 돼 있기 때문에 검찰이 지금 굉장히 그 민주주의가 위협받고 있는데 이런 비상시국에는 말이죠. 비상하게 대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뭐 그동안에 용산의 대통령실 앞에서 민주당 의원들이 한 명씩 1인 시위를 했거든요. 언론에 안 나오지 않습니까?
한 줄도 몰라요.
네. 네, 모릅니다, 국민들이.
예.
그래서 비상시국에는 비상하게 대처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김건희 여사의 특검이라든가 이상민 장관의 파면, 탄핵 추진 이런 부분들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가 높습니다. 여론조사를 해보면. 두 번째, 당원들이 이걸 안 하면 지지 철회하겠다. 이렇게 나서고 있어요.
아, 네.
180석 몰아줬더니 뭐하냐? 이렇게 지금 다그치고 있거든요.
주말에 또 장외투쟁도 하고 그런 겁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당분간은 강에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럼 민주당의 어떤
네.
네.
대여투쟁이 이제 강화되는 모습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비상시국이라는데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래요?
네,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의 비상시국은 확실하지 않습니까?
검찰공화국이라고 그랬는데? 아.
그렇죠.
<laughs>
뉴스를 며칠째 보게 되면 북한에 돈을 보냈다는 내용들이 계속 뉴스로 흘러나오고
끝까지 들어봐야 돼요. 예, 예.
예, 대북 송금 관련해서.
있고요. 대북 송금 관련된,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쌍방울과의 인연은 내의 하나 사입은 것밖에 없다고 했는데
예.
그랬습니다.
말이 바뀌잖아요. 김성태 씨랑 통화했던 사진들이 하나 둘 드러나고, 조금 전에 여기 오기 전에 뉴스를 보니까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난 다음에도 김성태 씨가 불안해하니까 여기를 달래기 위해서 이화영 부지사가 그 김성태 씨가 보는 앞에서 이재명 대표와 통화했다.
네.
이런 내용들까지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당연히 기자들 입장에서는 민주당이 나가서 밤샘 농성이나 투쟁을 하지 않게 된다면
검찰발이죠? 네.
네.
카메라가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계속 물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오게 되는 언론의 관심과 초점을 대여 투쟁으로 바꾸게 되는 상황으로 비춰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하는 행동들에 대해서 이제 삼척동자도 다 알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아. 아, 시선 돌리기다.
민주당 내에서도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의구심 어린 시선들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좀 배워야 한다고 봅니다. 과거 국민의힘이 어떻게 투쟁했냐면 그걸 배워야 돼요.
네.
드루킹 특검 때 천막농성을 했었거든요.
예.
네.
그리고 과거 박근혜 전 대표가 사학법 관련해서 53일간 무려 장외투쟁을 했습니다. 천막농성하고 막 의원들 삭발하고 이랬거든요.
예.
저는 그런 것들이 국민의힘의 전매 특허라고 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그 의혹과 관련해서 재판이 진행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김건희 여사가 좀 연루된 정황들이 검사의 뭐 자료 제출이라든지 진술을 통해서 좀 나오고 있고 또 다른 작전주 거래 의혹도 나오고 있다 보니까 김건희 여사에 대한 뭐 서면 조사, 소환 전혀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이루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여론도 좀 높거든요.
네. 네.
이 부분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작전주 거래 의혹이라는 거는 김의겸 대변인이 얘기를 해서 대통령실 고발이 들어갔는데, 여기에 대해서 작전주라고 특정할 만한 정황이 없고 주식에 대한 문제점들을 확인된 바가 아무것도 없는 상황입니다.
예.
근데 이거를 떡하니 김건희 여사가 20만 주 매도했다는 사실만 갖고 또 다른 주가 조작 혐의가 드러났다 이렇게 얘기했던 김의겸 대변인 때문에 또 한바탕 난리가 난 것 아닙니까? 뭔가 영부인에 대한 내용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 내용들만 갖고 의심이 있고 의혹이 있으니 수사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네.
네네.
과거 이제 문재인 정부로 잠깐 시선을 좀 돌려보면 그 당시 기사 중에 문사위는 도대체 어디에 있기에 타이 이스타항공 추적기 뭐 이런 등에 대한 기사들이 있습니다.
네.
문재인 전 대통령 사위 관련된 내용들, 의혹들이 옛날부터 수없이 나왔는데 민주당이 하는 방식대로 진행한다면 문정부 내내 문재인 대통령은 뭐 하는가, 왜 수사하지 않는가, 사위에 대한 취업 특혜 이런 얘기들만 아마 국정 전체가 도배가 됐을 겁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불리한 상황으로 법률적인 대응이 있을 때마다 다시금 김건희 여사를 끌어내게 되는 게 이제 민주당이 하고 있는 전략적 행보라는 게 어느 정도 드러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그 문재인 정부 때 소환을 요구했는데 응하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선거를 앞두고 있어서.
모른 척합니다. 그런 얘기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 마지막 선거를
네.
<laughs> 네.
앞두고인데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에 관련된 수사가 들어간 건 2019년도부터 아닙니까?
네. 네.
윤석열 대통령 검찰총장이던 시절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지만 검찰총장 되자마자 조국 전 장관 수사하게 되면서 사실상 모든 인사권 박탈당하고 주변에 있는 수사팀이 줄줄이 좌천됐던 것 모를 리 없을 텐데요. 그 2019년도부터 대통령 선거 때까지 줄기찬 수사가 들어갔던 내용이다라는
네.
김건희
점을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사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서는 많은 국민들이 의심을 하고 있고요. 이미 법정에서 상당 부분 다 드러났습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것은 최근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해서 그 수사 담당했던 검사를 최근에 전보했거든요. 멀리 떠나 보냈어요.
네.
재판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실질적으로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한 명은 정무 갔고 한 명은 세계은행으로 가는 걸로.
4월 달부터 간다는 거 아닙니까?
예.
사실 수사 못하게 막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언제까지 이 부분을 숨길 수 있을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감출 수가 있습니까? 이제는 김건희 여사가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야 한다. 이렇게 보고요.
네.
김의겸 의원을 고발을 했는데 왜 이 사안을 보도했던 뉴스타파는 고발하지 않죠? 전 그게 이해가 안 갑니다.
네.
언론사가 먼저 보도한 거 아닙니까? 그것을 인용해서 김의겸 의원이 이야기한 것뿐인데
네, 네. 그걸 받아서 얘기한 거죠. 네. 네.
그 뉴스타파의 보도에는 우리기술 주식 20만 주를 매도했던 내용들이 있는데 김의겸 의원이 얘기한 것처럼 이 주가 조작의 혐의가 드러났다고 딱 찍어서 얘기하진 않았죠.
혐의에 대해서 의혹이 있다라고 김의겸 의원도 이야기했죠.
아예 또 다른 주가 조작 의혹의 혐의가 드러났다고 얘기를 했죠.
알겠습니다.
저는 아무튼 김의겸 의원을 고발했지 않습니까?
예.
네.
대통령실. 민주당이 이거를 다시 맞고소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사안이 커졌습니다.
네.
벌집을 쑤셔놓았어요.
네.
네.
이것은 대통령실이 페이스에 말린 거다. 왜냐하면 이 사안이 커졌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검 얘기가 나오는데, 그런데 이제 일각에서는 현실적으로 특검 불가능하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네. 이게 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 물론 이제 어렵긴 합니다.
네.
왜냐하면 법사위에서는 통과가 어려워요.
그렇습니다.
법사위원장이 그 김도읍 의원 아닙니까?
김도읍. 네.
국민의힘 소속이기 때문에 당연히 정상적 논의가 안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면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본회의에서 신속처리 안건 패스트트랙으로 태우는 거예요.
네.
그러려면 180석이 필요합니다. 지금 민주당 플러스 정의당 플러스 무소속을 다 합치면 184명입니다. 그러면 키는 누가 잡고 있냐면 정의당이 잡고 있습니다. 정의당이 6분인데요. 정의당 당원들은 특검의 대다수가 찬성합니다. 다만 의원들은 생각이 엇갈려 있거든요. 근데 결국 이 문제가 민주당에서 당론으로 추진을 하게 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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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정의당이 어떤 입장을 정해야 할지 당론으로 결정하게 돼 있는데, 만약에
예.
네.
정의당의 국민 여론도 저렇게 높고 정의당 당원들도 찬성하는데 정의당 의원들이 반대한다? 그러면 굉장한 역풍을 맞을 수밖에 없고 차기 총선에서
예.
네.
혹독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정의당이. 그런 부분에서 정의당이 결국은 찬성 쪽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
더 중요한 표계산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고민정 민주당 최고위원이 언론 인터뷰했던 내용들을 보니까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이 만약 청구가 되면 체포동의안이 국회로 제출되지 않습니까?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체포동의안이 제출되면 169석으로 탄탄히 막아서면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네.
방탄이 아주 탄탄합니다. 근데 그 169석이 다 그대로 방탄이 막아설지 여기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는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렇게 많은 의석이 막 움직일 필요도 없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내에서 단일 대우를 튼튼하게 형성하면서 대여 투쟁에 나설 때만 이재명 대표를 지킬 수 있다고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민주당이 너무 모르네요.
판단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증이 없어요, 지금.
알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향한 물증이 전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 흔들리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정도로. 네. 아니, 근데 오원종 씨, 우리가 체포동의안 얘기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네.
아니죠? 네, 잘못 보는 거 아니죠?
우리가 조금만 윤주 씨를 안 채면은 계속 그쪽으로 몰고 가니까.
네. 네. <laughs> 네.
몰고 갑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조심해야 돼요.
네. 아, 대단하십니다.
예.
방어는 잘하는데,
그러면 예.
아, 대단해요.
예.
김건희 여사가 사실 이제 대통령 선거 당시에는 이제 조용한 내조를 하겠다고 했는데 최근에 보면은
네.
광폭행보.
광폭행보, 어제도 공식 일정이 3개였습니다.
네.
이제 디자인계 신년 인사회는 혼자 소화를 했고 오늘은 김 여사가 단독으로 대통령실 직원 30여 명을 관저로 불러서 도시락 오찬을 했다고 하는데
네.
네.
잘했죠.
네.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근데 이 광폭 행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제가
아니, 그러니까
네.
먼저 말씀을 좀
지금
아,
드릴게요.
네.
예,
네네네.
네.
왜냐하면 여권 내 얘기니까.
네.
네네네네.
얼마 전 신년에 이제 각계 각층의 신년 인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에는 영상 축사를 찍다가 갑자기 마음을 바뀌어서 축사를 보더니 아, 이거 그냥 우리 갔으면 좋겠다 했던 게 과학기술계 인사들이 신년 인사였어요. 가니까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이 참석하는 것으로 아, 과학기술계에는 윤석열 정부가 이만큼 애정이 있다라는 걸 확인하는 거잖아요. 근데 대통령이 혼자 그 모든 데를 다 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곳저곳에서 그래도 대통령이 못 오신다면 여사께서 좀 왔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것 같고, 디자인계 같은 경우도 문화예술계 활동을 해왔던 인사기도 하고 최근에는 이렇게 백 하나를 들면 완판된다는 건 아닙니까?
네. 네네. 네. 아, 전문성이 있죠. 네.
그런 측면에서 대한민국 디자인계에 나름대로 힘을 실어주는 중요한 행보였다 생각을 합니다.
알겠어요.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이제 광폭 행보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2부속실을 지금이라도 빨리 좀 만들면 어떻겠느냐 하는 여론이 있습니다. 근데 대통령실에서는 아, 그걸 우리가 약속하지 않았느냐, 안 만들기로.
네.
그 약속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러면 그 전으로 거슬러 가면 조용한 내조가 더 <laughs> 먼저 약속인데 그 부분은 어떻게
네.
이 정도 하는 게 조용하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생각하십니까? 그건 아닌 것
더
아니, 막,
같아요.
세게 나갈 수도 있는데.
아니.
네.
일단은 조용한 내조에 대해서 가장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돕는 그런 행보들을 초창기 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로타를 비롯한 뭐 심장병 어린이를 돕는다든지 하는 행보들을 하고 있는 거고, 최근에 있게 된 행보들은 그래도 대통령 부인인 여사가 와서 이곳저곳에 대통령의 손길이 닿지 않는데 좀 함께 해줬으면 좋겠다는 여론들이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 상황이라 보고요.
네. 네, 네. 네.
실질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서 나름대로 좀 보조하고 함께 힘을 보탤 수 있는 정도의 역할을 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질문을 했는데 무슨 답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김건희 여사 이 활발하게 지금 대행보하는 거에 대해서 국민 여론은 싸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릴 수 있는 분이 없는 것 같아요. 직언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찍히면 죽기 때문에. 그 정도로 무서운 거예요.
<laughs> 아니, 그 표현이 좀.
그래서 저는 요즘 보면
<laughs> 네.
네.
누가 대통령인지 모르겠다라는 시중에 이야기가
네, 혼난다 정도로.
네.
네.
많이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활동을 활발히 하시는데 최근 희한한 게 여론조사를 해보면 말이죠.
네.
국민의힘 지지층은 김건희 여사가 활발히 활동하는 걸 좋아하더라고.
아, 오히려 높게 나와요.
네.
예, 근데 국민 전체적인 여론은 안 좋거든요.
예. 예.
비호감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왜 좋아할까? 제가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아, 대통령이 혼자 나서면 사고를 많이 치니까 차라리 김건희 여사가 나서는 게 낫겠다. 이렇게 국민의힘 지지층은 생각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론조사를 보니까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좀 분리하는 게 좋겠다는 여론조사가 많은데 민주당 내에서는 조금 다른 생각이신 것 같아요.
예, 이제 거기까지는 그만 가고요.
네.
예, 전당대회 이야기, 전당대회.
전당대회 얘기해야 돼.
아, 예.
전당대회.
네.
전당대회가 지금, 예,
아, 본인 이야기야, 본인.
많은 의원들께서 저한테 지지 의사를 표명을 하고 전화를 주고 계세요. 20분 넘죠?
너무
<laughs> 김장연대.
어.
그 내용이 과연 맞는 내용인지, 뭐 윤심이라든지 많은 게 사실과 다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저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아, 맞네요. 하신 게 맞네요.
예. 그래서 이제 본인의 여러 가지 그 심경을 이렇게 좀 토로를 하더라고요. 장제원 의원이 또 나경원 의원을 반윤 우두머리다 이렇게 강하게 몰아붙이면서 또 그거에 대한 또 당내 또 반발 분위기가 있고 하니까 김기현 의원이 이제 김장 끝이다.
네. 음흠. 음흠.
<laughs> 김장연대 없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제가 장제원 의원이라면은 인간적으로 좀 섭섭하긴 할 것 같아요.
음흠. 아.
야, 이거는 진짜 해석이 좀 필요한 그런 뉴스입니다.
이거는요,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네.
왜 이거를 안철수 의원 측에서 공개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통화 내용 왜 공개했을까요?
예.
장제원 의원을 링 위에 끌어올리면 본인들한테 유리하다라고 판단한 거예요.
음. 어.
전략적 판단한 겁니다. 안철수 의원 측에서.
음.
네.
음.
왜냐하면 장제원 의원이 실세고 나중에 공천장사를 할 것이다. 이런 우려가 있거든요. 국민적인 우려가 있는데 다 알고 있죠.
그 국민들이 김장연대 다 알고 있으니까. 예.
그리고 아들 문제도 있고.
예.
그래서 요즘에 좀 자중하고 있는데 갑자기 장제원 의원을 링 위에 쫙 올려낸 거예요.
어.
그것은 전략적으로 성공한 거죠. 안철수 의원 측에서는.
아.
김기현 의원 측은 어떤 그 전략을 구사하냐면 조직력이 우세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조직력이 우세한 측에서는 이 싸우지 말자. 거칠게 하지 말고 우리 신사협정 맺자.
어.
조용조용하게 가자. 이게 대세몰이에 유리하거든요. 조직력이 세기 때문에.
네.
근데 안철수 의원 입장에서는 인파이터로 나설 수밖에 없어요. 세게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계속 뭔가 이슈를 양산해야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장제원 의원과 통화한 내용이 굉장히 좋은 소재로
예.
음.
활용할 수 있는 거죠.
네.
아, 전략적 소재였다.
아니, 저는 사실관계가 궁금한 거예요.
네.
김장연대의 균열설이 사실에 가까운 건지 아니면 터무니없는 소문인 건지.
우리가 언론에서 얘기할 때마다 우리 전당대회가 당의 비전, 정책을 얘기하고 총선 승리를 어떻게 이끌 건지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누구랑 친하다 이런 거 얘기하니까 이거 좀 그만하자고 거의 모든 기자들, 거의 모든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행보가 다 그런 행보잖아요.
그런 거 좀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제 내일이랑 모레가 후보 등록이 시작되거든요.
아니, 당사자들이 그러고 있어요.
예.
네네.
전당대회 레이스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이제는 그런 내용들보다는 어떻게 총선 승리를 위해서 본인이 한 역할이 무엇인지를 얘기하는 전당대회가 될 거라고 보고요.
네.
근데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들어가기 전에는 가장 쉽게 잡히는 뉴스가 누구와 함께하는 행보들 이런 게 이제 잡히다 보니 사람 간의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고 김기현 의원이 초창기에 지지율이 좀 낮지 않았습니까?
음. 음. 음.
근데 지지율을 확 끌어들이면서 대세론을 형성하는 데는 장제원 의원의 역할이 꽤 컸을 거거든요.
예.
네.
그리고 대세론을 형성했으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면 중도 외연 확장 등에 대한 메시지를 내야 되기 때문에 장제원 의원이 굳이 거기에 나설 필요가 없는 거죠.
음. 음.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는 계속 사람을 끌어들여서 또 다른 방식으로 구도를 만들려고 하는 것
네.
음.
같은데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인 선거 때는 이런 사람에 관한 네거티브적 요소들이 많이 나오진 않을 거라
네. 네.
아니, 국민들은 김장연대 관심 없어요.
봅니다.
아, 그래요?
음.
관심 있는 건 뭐냐면 김연경 선수와 남진 가수와
예.
아.
그 사진 찍었던 김기현
아.
네, 네, 이게 어제 굉장히
의원.
예.
이게 시끄럽다.
시끄러웠습니다.
이거 오래 갑니다.
네.
왜 오래 가냐면, 예, 왜 오래 가냐면 거짓말도 문제지만 해명이 정직하지 못했어요.
남진 씨가 이거 부인했어요. 예. 예. 어.
김기현 의원이 비판은 오래 갈 겁니다.
네.
근데 왜 이 대목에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떠오르더라고요. 왜 윤석열 대통령이 김기현 의원을 좋아했을까? 왜 낙점했을까?
음.
사실상 친윤 대표 주자로. 아, 저분도 김기현 의원도 보니까 잘못한 거에 대해서 사과를 안 하는구나.
네.
반성하지 않는구나. 그런 면에서 대통령이 좀 좋아하지 않았나 그런
음.
예, 조금 뭐, 예, 억측이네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일단은 뭐 유감 표명을 한 거로 알고 있고요. 사진을 굉장히 잘 찍어야 됩니다. 그리고 사진에 대한 해명도 잘해야 되고요.
음.
네, 맞습니다. 웬일입니까?
2019년도에 찍혔던 사진 한 장이 지금 큰 회자가 되고 있는데
네.
음.
뭐죠?
김성태 씨, 이화영 부지사, 북측
아,
<laughs> 아유,
인사가 사진을 찍었고
아, 머리야.
전당대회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니, 거기에 대한 사진의 해명이 명확하게 나와야 되는데
예.
네.
예.
해명이 잘 안 나오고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명하는 거예요.
아니, 김병민님,
김기현 씨는.
예.
방금 같은
네.
예.
경우는 이제 거짓말이 피해자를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조금 더
아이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말재주로 순간순간 모면하려고 하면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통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모면이 안 된 것
그래서
예, 모면 안
같아요.
자,
예.
돼.
그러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가 천하람 위원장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얘기를 좀 들어주세요. 네.
천하람 위원장 당대표의
관심이 있을까요, 사람들? 이준석 전 대표가 강하게 미는 것 같아요.
아, 저는 그 컷오프 통과할 거라고 봅니다. 천하람 사회 안에 들어갈 거라고 봅니다.
그래요? 4위 안에 들어간다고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투표 안 하려고 마음먹었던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당원 중에.
음.
예를 들면 이준석 전 대표와 가까운 분들도 있고 유승민 전 의원과 가까운 분도 있고 나경원을 지지했지만 최근에 이렇게 되는 걸 보면서 열받아 하는 당원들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음.
그런 사람들이 모일 거라고 봅니다.
1, 2위는 뭐 그냥
예, 예.
아, 과거 3위는 황교안, 4위는 천하람.
기본값이니까 3, 4위 누구예요? 진짜요?
근데 이제 문제는 천하람 씨가 이렇게 그 등록을 하는 걸 보면서 야, 이준석 대표가 정말 안철수 대표를 싫어하는구나.
네.
왜냐면 안철수 요즘에 잘 나가잖아요, 안철수 의원이.
예.
네, 네.
근데 천하람 씨가 이게 위원장이 등록을 하게 되면 아마 아무래도 표가 분산되지
아, 표를 나눠 먹는다?
아, 나눠 먹게 되는 거예요?
않습니까? 유탄을 맞죠.
예.
아.
그만큼 싫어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게는.
너무 천하람 후보를 이준석 대표 말을 듣는 사람처럼 혹시 오인할까 봐.
네.
예.
제가 아는 천하람 후보는 자기 독자적인 정치 역량을 갖고 출마하는 사람이라 생각하고요. 잘 됐으면 좋겠다고 늘 응원하고 있는 정치 후배이기도 한데, 근데 안철수 대표가 공고히 하고 있는 표를 이제 뺏어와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 측면의 고민이 하나 있고, 아까 세 명 얘기했는데 생각보다 당내에서 또 조직력이 탄탄한 후보가 윤상현 후보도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무튼 전당대회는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김병민 위원도 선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함께해 주신 두 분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